11월, 12월 최근 세 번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평균 21%였습니다. 민주당은 평균 41.6%로 우리가 약 2배 낮습니다. 지도부가 출범한 8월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더 뼈아픕니다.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숫자는 보수 진영 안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입니다. 새 조사에서 본인의 이념 성향이 보수라고 답한 사람 중 51.4%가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과반이 안 되는 49.6%만이 지지했습니다. 이에 반해 진보 진영 응답자 중 70.3%가 민주당을 지지했습니다. 이탈률은 고작 29.7%입니다. 중도 응답자 중 민주당 지지율도 우리보다 3 내지 4배 높습니다.
방금 양향자 최고의 여론조사 결과 분석에 대해 이견이 있어서 추가 발언하겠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낮게 표현되고 있는 갤럽, NBS 여론조사의 경우 면접자 설문 방식입니다. 면접자 설문 방식의 경우 수많은 전문 연구 영역에서 shy voter 현상, 즉 내향적 응답 효과가 발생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방법론의 교과서로 불리는 로저 투랑조의 연구에서 역시 면접 방식의 조사는 사회적 압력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보수 쪽에 전혀 편향되지 않은 리얼미터의 경우 37.4%, 조원 CNI의 경우 39.1%, 한국평판연구소의 경우 43%를 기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레거시와 민주당을 넘어 우리 당에서까지 갤럽 등 면접자 설문 방식을 들고 우리 손으로 뽑은 당대표를 흔들려고 합니까? 진짜 지방선거 이기고 싶다면, 무너지는 대한민국 지키고 싶다면 어떤 기준을 들고 우리가 방향성을 정해야 할지 다시 한번 진지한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금 제 발언에 이의가 있다면 이 자리에서 여론조사에 대한 토의 진행해도 좋다는 말씀드립니다.